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 제가 지금 시험에라는 말을 하나 찾더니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두 번째 나오는 말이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뭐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시험에라는 말만 쓰면 시험, 수능, 기말고사 이런 문제가 좀 생각나고, 이게 지금 아마 찾아보니까 마태복음 13절, 13장이라고 해야 되나? 저 기독교가 아니라서 마태복음 6장 13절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마태복음 6의 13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는데, 여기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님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 지금 이 상황을 딱 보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들어요. 학생들이 저에게 항상 했던 말이, 선생님 이거 시험 문제 나와요? 할 때 그 시험, 우리가 일상에서 어차피 이제 수능 보고 뭐 특별한 시험 이제 더 이상 없을 것 같지만 삶이라고 하는 건 계속 시험에 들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이 시험이라고 하죠. 왜냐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런 거거든요. 시험, 정규 기말고사, 중간고사 이런 거 examination인가? 아무튼 요게 아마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정규 시험이고, 약간 테스트는 약간의 검사, 뭐 코로나 걸렸나 안 걸렸나 이런 테스트도 있고, 뭐 약간 그냥 이렇게 보는 시험, 그냥 일반적인 시험도 하고. 근데 지금 저는 얘기하고 싶은 게 퀴즈입니다. 퀴즈. 과연 퀴즈가 게임일까 퀴즈일까 이런 뜻. 이게 조금씩 의미가 다르지만 제가 지금 온라인 수업하면서 느꼈던 가장 핵심적인 걸 얘기하고 싶은 게 이 퀴즈예요. 이 퀴즈, 테스트 아니면 이 시험. 우리가 매번 어떤 시험을 보고 뭐 테스트를 보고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코로나가 지금 우리 인류에게 사실 시험을 한번 들게 하는 게 아닐까. 이 문제, 코로나라고 하는 문제를 어떻게 풀래? 라고 할 때 지금 이미 시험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개인을 위해 살 건지 남과 함께 더불어 살 건지 이런 관련된 퀴즈인데, 제가 지금 이제 구글 클래스룸을 하고 있습니다. 구글 클래스룸을 하고 있는데 뭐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여기 구글 클래스룸에 보면 제가 여기 수업이 있어요. 수업이 있고, 여기 메뉴 중에 수업이 있고, 여기 맨 오른쪽에 성적이 있거든요. 이 성적 누르면 제가 뭐 수업 매 시간마다 사실은 퀴즈를 올리면 그 퀴즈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성적으로 나와요. 성적으로 나오는데 좀 이게 좀 무서운 얘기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자, 이거는 이제 여기 성적방인데, 제가 여기 테스트 학생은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매 시간마다 이렇게 뭐 퀴즈를 올려가지고 이게 성적이 주르륵 돼가지고 전체 성적이 이제 쫙 나올 수도 있는데, 이게 퀴즈인지 성적인지 이걸 잘 모르.
여기 수업에도 보면, 여기 수업에 보면 기본 메뉴가 여기 만들기가 있는데, 이 만들기에 보면 여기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여기 세 가지인데 좀 의문스러운 게 있더라고요. 여기 아이콘 중에 보면 여기 질문에서 물음표 표시가 있는데, 여기 질문은 질문을 이렇게 딱 하나 하는 거거든요. 여기다 이제 질문할 내용, 질문할 내용을 쓰는 거거든요. 카페와 편의점 중에 무엇이 더 많을까요? 한국에서 카페와 편의점 중 누가 더 많을까요? 여기 단답, 객관식 단답, 객관식 이렇게 해서 카페가 많다. 카페. 그 다음에 여기는 편의점. 딱 이렇게 하나를 물어볼 수 있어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뭐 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 보시면 이 객관식 단답형 이 질문 하나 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 질문 하나를 굳이 왜 이 메뉴를 하나 만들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원래 여기 이 질문은 수업에서 이게 사실 선생님들이 가끔씩 저한테 묻는 말이긴 한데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는 사람이 거의 진짜 없다고 보는데, 여기 질문은 보통 학교에서 이 질문은 보통 출석 질문으로 하나 만들어요. 뭐 본인이 아니면 근데 이 질문은 어떤 수업에서 가장 진짜 묻고 싶은 마지막 하나의 어떤 질문을 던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질문이라고 보는 건데, 가장 중요한 핵심 질문을 하라는 건데, 우리가 여기 제가 여기 보면 퀴즈 과제라는 말이 있거든요. 퀴즈 과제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 과제는 기본이 여기 설명을 할 수도 있고, 여기 이제 기본이 여기 blank quiz라고 해서 구글 설문지가 만들어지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설문 성적 가져오기, 나중에 보면 여기 성적 점수가 들어가고 여기 성적이 나중에 누적돼서 성적으로 쭉 가져오는 시스템인데, 제가 이거 약간 들면서 드는 생각이 이제 좀 괴리감이 들어요. 왜냐면 여기 퀴즈를 눌러보면 퀴즈 설문지를 만드는 게 있는데요. 퀴즈 설문지, 여기 퀴즈 설문지에 가장 기본적인 여기 설정에 톱니바퀴 설정이 있는데, 이 설정에 보시면 여기 오른쪽 위쪽에 퀴즈가 있어요. 근데 여기 퀴즈를 이렇게 누르면 퀴즈로 만들기, 처음에는 퀴즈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보통 설문지거든요. 설문지 만드는 형태였는데, 이 퀴즈 만들기를 하면 여기 보면 틀린 문제, 뭐 정답, 점수, 뭐 자동 채점 되는 거라는 게 좋은데, 이 퀴즈가 과연 이게 쪽지 시험 같은 이런 의미일까라는 생각 들었거든요. 왜냐면 퀴즈는 우리가 좀 부담 없이 하는, 그냥 좀 잘 그래도 수업 따라가고 있나 이런 것도 있지만, 그냥 가볍게 서로 질문하면서 대화하면서 조금씩 알아나가는 배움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걸 이제 대화, 우리가 일상에서 어떤 사람 만나서 항상 얘기하는 때도 보면 질문을 하잖아요. 내가 말한 게 저 사람이 잘 이해가 됐나 해서 다시 질문도 하고 서로 대화가 오가는 것처럼 서로 오가면서 뭔가 서로가 지금 잘 교육이 잘 되고 있나? 대화가 잘 되고 있나?
학교에서라면 뭐 가르침과 배움이 있어야 되니까 그게 잘 오가고 있나라는, 그래서 쌍방향 온라인 교육을 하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 뭐 비율이 사람 두 사람의 관계든 세 사람의 관계든 서로가 대화가 잘 되려면 최소한 반반의 법칙처럼 한 사람이 듣고 한 사람이 말하고 들은 사람이 다시 한번 말을 하고 서로 비슷한 그 소통이 돼야 어떤 교육이든 시험이든 이게 되는 건데, 그게 잘 되기 위해서 우리는 시험을 보거나 테스트를 보거나 이게 만약에 내가 말했던 내용이 가르쳤던 내용이 잘 전달이 안 됐으면 방법의 문제이든 말의 문제든 어떤 그 문제점을 찾아내야 되죠. 그 문제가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내기 위해서 테스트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퀴즈를 낼 수도 있죠. 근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여기 퀴즈를 제가 왜 눌렀냐면 여기 보시면 보세요. 여기 과제가 있거든요. 이 과제는 이거 만들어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애들한테 뭐 문서를 주거나 그거 다른 형식으로 어떤 과제, 애들이 뭔가 적어서 내거나 사진을 내거나 이런 걸 할 때 과제고, 여기 퀴즈 과제라고 만드는 이 두 번째 과제는 이 설문지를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 설문지를 그냥 일반적인 OMR처럼 자동 채점되는 그냥 기말고사처럼 아니면 좀 작은 단위의 쪽지 시험 같은 이런 문제를 볼 거냐의 문제죠. 저는 좀 그게 좀 다르다고 보거든요. 근데 철학이 없이 그냥 이 구글 문서든 뭐든 이렇게 하다 보면 좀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잘 써야 되는 건 전 여기 질문이라고 보거든요. 하나를 묻더라도 여기 오른쪽에 보면 학생들이 서로 답글을 달 수 있으면 답글. 이 얘기는 뭐냐면 여기에다가 어떤 진짜 논란이 될 만한 아니면 좀 이야기거리가 잘 될 만한 한마디로 얘기하면 답글이 엄청나게 많이 달릴 것 같은 어떤 질문을 하나 선생님이 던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서로 답글을 달아서 서로 학생들이 답을 서로 여기 달면서, 답이 아니라 사실 여기 댓글이에요. 정확하게. 어떤 그것을 통해서 어떤 질문 하나를 통해서도 서로 막 그 상호교환이 일어나면서, 제가 가끔씩 기사 읽으면 그 기사에 달린 댓글 중에 보면 그 댓글이 더 기사보다 더 좋은 내용도 있고 더 문제의식이 많은 것도 있고 더 좋은 것처럼, 이런 질문, 좋은 질문 하나가 뭔가 서로 선생님이 답을 알려주지 않지만 질문을 했기 때문에 좋은 질문이 무언가를 더 끌어내고 그 생각 속에서 다른 사람의 답을 댓글을 보면서 서로 끌어내는, 여기 만들기에서 이 질문을 잘 사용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런 질문에 대해서 거의 고민하지 않고 그냥 가장 기본적인 이 테스트, 제가 그래서 이 테스트도 봤더니 이 테스트라고 하는 거 보면 우리가 뭔가 지식을 잘 배웠나, 어떤 뭐 someone knows, 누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 얼마나 연습을 했는지 어떤 답에 대해서 뭔가 테스트하는 이런 걸로만 쓰고 있다는 거예요. 이 퀴즈라는 맥락 자체도. 그래서 점수를 주고 뭐 맞았나 안 맞았나, 뭐 오답이 얼마, 뭐 틀린 답을 적고 어디 있어?
여기 보면 틀린 답을 주고 정답이 뭔지 점수가 뭔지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배워야 되는 거는 협력이나 이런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자기 스스로 다시 한번 이 제출할 기회를 다시 주고, 그리고 뭐 한 번만 봐야 되는지 두 번을 봐야 되는지 아니면 이게 학생들 간에 서로 소통이 돼야 되는데 학생과 학생들 간의 소통은 맞고 선생님이 그냥 학생한테 가르쳤으니까 그거 얼마나 알고 있는지만 그냥 테스트하는 관계라 같아요. 쌍방향 교육이라고 하는 것들도 보면 지금 여전히 선생님 한 명의 여러 학생들이 애들은 자기들끼리 소통은 좀 없거나 고작 해봐야 소모임, 소그룹 토의를 시간을 잠깐 주지만 가장 많이 일어나야 되는 건 적절한 질문으로 아이들끼리 서로 소통과 배움이 일어나고 거기에 대화가 되면서 아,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의 어떤 아이디어를 배우기도 하고 그 생각을 배우면서 아, 내가 헷갈려 가면서 질문을 서로 해가면서 서로 알아나가는 관계가 좋지 않나라는 생각 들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드는 생각이 이런 거거든요. 여기 하나 더 쓰고 싶은 거, 여기 보시면 지금 구글 설문지나 팀, 뭐 MS 폼즈 이거 다 뭐 퀴즈나 설문이나 사실 비슷한 양식은 비슷해요. 설문지 양식이다 거기다 통계를 내가지고 얼마나 잘 알고 있나라는 거 관련된 문제고, 여기 뭐 카훗, 뭐 퀴즈렛, 뭐 퀴즐렛 이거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 저 여기 뭐 카훗 예전에 또 많이 썼던 거 영어 선생님 때문에 예전 한 6년 전부터 이 퀴즐렛도 썼고 저도 클래스카드도 쓰고 뭐 여기 지금은 한국에서 좀 망했지만 옛날에 뭐 핑퐁이라고 해서 뭐 그런 걸로도 막 수업도 하고 그랬거든요. 뭐 지금은 뭐 슬라이드, 아 슬라이드 뭐 이런 뭐 멘티뱅커라는 뭐 팅커벨, 뭐 여기도 보면 이름도 약간 생각하는 벨, 뭐 골든벨처럼 퀴즈처럼 좀 어떤 문제를 알아나가면서도 즐겁고 소통이 되고 그러면서 좀 재미나게 해야 됐지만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이건 다 어디에 쓰냐, 그냥 이 테스트, 시험을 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얻어내는 건 평가. 선생님들조차도 자기들 평가받기는 싫어하면서 자기가 얼마나 그 성적이나 등급 가져다가 뭔가 패스해냈냐 안 했냐, 아니면 심지어 뭐 공무원 시험이든 뭐 입사 시험이든 항상 시험에 들면서 그 시험에 통과됐냐 안 됐냐 그러면서 그것 때문에 계급이 만들어지고 어떤 특권의식에 빠져가지고 사실은 나와 다르다. 뭐 사람은 사실 별로 다를 게 없지만 뭐 또 고작해봐야 지식 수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얼마나 많이 연습했는지 그거에 대해서만 할 뿐이지 그 사람이 그 지식을 가져다 얼마나 생각해서 무엇을 활용해서 얼마나 더 만들 수 있느냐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여기 하나 더 듣고 싶은 건 이런 얘기했어요. 끝말잇기. 끝말잇기.
끝말잇기는 과연 게임일까요? 퀴즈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끝말잇기 사실 제가 가장 유리하다고 봐요. 왜냐면 저는 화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그리고 2학년, 중학교 2학년 정도만 되면 원소기호 배우잖아요. 원소기호 배우면 뭐 바나듐, 뭐 아인스타디움, 륨으로 끝나는 거 엄청 많아요. 이리듐 이런 거 많거든요. 근데 끝말잇기는 아이와 어른이 같이 어떤 말을 통해서 서로 대화를 해가면서 계속 즐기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아이는 새로운 단어를 배우기도 하고 새로운 단어를 생각하기도 하면서 그걸 이제 즐기면서 그 대화에서 뭔가 서로 배워나가는 거죠. 아이한테 내가 이겼어라고 자랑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른 입장에서. 내가 이기려고 끝말잇기를 하진 않잖아요. 그게 그래서 게임처럼 뭐 어떤 승부를 가리는 어떤 꼭 성취의 어떤 누군가를 꼭 이겨서 얻는 즐거움이 아니라 같이 하는 즐거움을 통해서 뭔가를 배워나가는 형식, 이게 필요하지 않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끝말잇기와 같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 분이 진짜 이 수업이 진짜 5분짜리를 줄이더라도 뭐 45분 수업을 이제 못하고 뭐 옛날처럼 이제 대면으로 해서 뭔가 활동적이거나 이런 거 못하더라도 그러면 아이들이 서로 끝말이 서로 오갈 수 있게끔, 댓글이 서로 오갈 수 있게끔 그 안에서 뭔가가 서로 교환이 되고 서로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퀴즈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힌트거든요. 힌트. 힌트는 맞추라고 주는 걸까요? 아니면 틀리라고 주는 걸까요? 약간 적절하게 정답을 주지도 않고 정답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약간 미끼처럼 주면서도 그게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험을 통해서 내가 사실은 시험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건 성적이 아니거든요. 내가 정확히 잘 알고 있는지 알게 됐는지를 그 사람이랑 대화를 통해서 아는 것처럼 가장 전통적인 공부 방법 사실은 대화거든요. 그 대화에서는 반드시 일어나게 되는 게 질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뭐 진짜 아무리 말을 잘 하든지 뭐 언어를 구사를 하든지 간에 그거는 사람은 누구나 대화를 통해서 아니면 어떤 글을 통해서 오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질문을 해야 되고, 그러면 그 질문에 대해서 다시 내가 잘 이해했는지 다시 한번 질문을 왔다 갔다 하는 관계, 그게 중요한 거예요. 답이 정해져 있는 문제는 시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어떤 이런 코로나가 확진자가 점점 늘어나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모두가 같이 풀어야 되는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해? 왜 그렇게 행동했어? 라고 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제가 드는 생각은 처음으로 돌아와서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이거 할 때 지금 사랑제일교회라고 이름 자체가 사랑제일교회인데 그들이 말하는 사랑이라는 게 뭘까? 사랑이 제일이라고 하는데 나는 내 가족과 내 부모님이 저쪽 나가서 가족한테 다시 옮기고 이런 걸 바라진 않거든. 누구나 서로, 저는 이슬람교도 마찬가지예요. 이슬람이라는 것도 어떤 복종이라는 의미라는데 그러면 누구를 따를 것이냐? 신의 뜻을 따른 것이냐? 신과 만약에 부모님이나 내 친구 이런 게 아니라 만약에 진짜 나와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처럼 진짜 내가 따라야 될 사람은 사람일까 신일까? 이런 의문도 있고 시험도 한번 질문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냥 무조건 믿어라. 저 사람이 사람일까 신일까? 진짜 사랑이 제일일까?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하도 시험을 많이 보니까 이 성경 한 구절에도 이런 말을 쓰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이 과연 따로 있는 것일까? 내 안에 어떤 악도 있고 선도 있는데 거기에 내가 얼마만큼 선에 내가 기르는 강아지가 악이고 하나는 악이고 하나는 선이면 내가 강아지에게 누구에게 더 많이 예쁨을 주고 얼마나 많이 사귀느냐, 살려내고 더 관심을 기울이냐에 따라서 강아지는 더 강해질 수도 있고 더 나쁜 강아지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 들어요. 이번 시험을 생각하면서 관심도 없었던, 사실 옛날에 저는 코란도 좀 한번 읽어보고 성경도 좀 읽어보고 사실은 건물 여러 가지 다니는 것처럼 다 다녀보고 하면서 드는 생각이었어요. 그러면 저 사람들이 믿고 따르고 싶은 건 과연 뭐였을까? 진짜 사랑이 제일일까? 그리고 우리가 과연 시험을 통해서 제대로 뭔가를 알아나가는 것일까? 우리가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아이들이 이거 시험에 나와요? 시험에 안 나오면 외울 필요도 없고 쓸 것도 아니고 시험 지나고 나서 다 잊어버리는 문제인데 과연 우리는 왜 그걸 통해 그걸 하기 위해서 수많은 시간을 학교에 가야 되지? 라는 생각 들어요. 다 잊어버릴 대부분의 지식인데 시험에 붙고 여기 보면 시험에 붙다, 떨어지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우리가 보는 이 어떤 시험이 질문이라면 우리가 그 질문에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여기 수업 만들 때도, 여기 수업이 만들 때도 이 수업을 통해서 결국 성적을 만들고 싶어 하는 건지, 수업을 통해서, 저는 수업 중에도 여기 질문을 통해서 그 사람과의 관계가 점점 좋아지고 나도 더 성장하고 나도 더 많이 알게 되고 저 사람도 미처 알지 못했던 거를 알게 되거나, 이미 알고 있었는데 질문을 통해서 내 안에 있었던 새로운 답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여러 사람이 같이 풀 수 있는 문제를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뭐 구글 클래스룸이나 이런 것보다 제일 좀 많이 활용하고 싶은 게 패들렛이었거든요. 왜 패들렛 수업을 좀 강조를 했고 왜 패들렛이냐라고 하면, 이 패들렛은 사실 좀 공평했다고 저는 생각했었거든요. 왜냐하면 누구나 와서 글을 쓸 수 있었고 그냥 쉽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질문할 수도 있고 누가 답할 수도 있고 누군가 영상을 올릴 수도 있고 누군가 댓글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것처럼 꽉 막힌 벽 같은 사회에 엄청난 벽이 있었으면 그 벽에다가 서로 꽃 스티커를 붙여가면서 아름다운 사진도 찍어가면서 남들이 뭐 낙서처럼 써놓은 아니면 나쁜 글들을 좀 써놓으면 그거를 또 좀 새롭게 또 단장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온라인에서 만날, 아니, 지금 카페에서 만날 수 없다라면 우리가 어떻게 대화해야 되는가. 메신저를 통해서 공적인 업무가 자꾸 오는 이런 메신저 저는 사실 하고 싶지 않거든요. 저 개인적인 카카오톡을 쓰는 이유는 간단해요. 사람 간의 관계에서 내가 원하는 메시지를 서로 질문하고 답하고, 전화기를 산 이유는 부모님이랑 전화하기 위해서지 이 카톡을 통해서 학교 일을 한다거나 뭐 이런, 물론 가끔씩 오는 메시지는 진짜 긴급 전화를 내가 해야 돼, 119에 전화할 때나 아니면 뭐 산사태가 오거나 태풍 올 때 이런 것들은 내가 소통 연결돼 있어야 되겠지만 너무, 너무 쓸모없는 진짜 불필요한 어떤 시간이나 메시지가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아까 여기 카페 수도 편의점보다, 지금 치킨집보다 많은 게 편의점이고, 편의점보다 많은 게 커피 전문점이구나. 이건 2018년에 벌써 2배나 많다고 하는데, 지금 카페가, 커피를 먹고 싶은 건 아닌데, 가서 우리가 카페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그 사람이랑 서로 대화를 통해서 서로 알아나가고 싶고, 질문하면서 나와 비슷한 류의 사람 만나는 게 아니라 좀 다른 사람과도 좀 알아나가는 그 과정을 하고 싶거든요. 집에서 싸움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카페 가서 좀 얘기 좀 해보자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것도 있는데, 지금 사람들은 자기가 비슷한 류의 사람만 만나서 그 이야기만 듣고 의심하지 않고 집회에 가는 것도 뭐 의미가 있다고 봐요. 근데 그 집회도 자기랑 같은 비슷한 사람이 이익을 우리 이런 걸 요구하자라고 할 때도 나만의 내 욕구인지 우리 그룹의 욕구인지 몇몇 몇천 명의 이름 뭐 그룹의 이익만을 위한 건지 전체를 위한 건지, 그리고 이걸 통해서 피해보는 사람이 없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나의 이익보다 모두의 조금씩의 이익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의 어떤 삶 때문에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본다면 그러면 그 일도 약간 미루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지금 뭐 저는 코로나보다 더 큰 문제는 기상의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게 미처 우리가 지금 모르고 있을 뿐이지 이미 장마도 54일 일어나고 태풍도 좀 커지고 이런 문제가 더 큰 문제거든요. 지금 오늘까지 코로나 몇 명 죽었나 이렇게 하면 아무도 관심 없잖아요. 사실 위급한 거 있죠. 숫자 관심 없거든요. 313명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매일 매일 한 사람 한 사람 숫자 늘어날 때 이게 심각하다는 거 느끼는 것처럼 사실은 그거 말고도 죽어나가는 사람이 아주 많았습니다. 공공의료 생각해보면 이국종 교수가 그렇게 얘기했던 젊고 진짜 힘든 일 하고 돈 없는 사람이 더 힘든 일 하다가 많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그 사람들을 살려내기 위한 그런 의사들은 몇 명이나 되냐 이런 질문을 저는 하고 싶어요. 지금 당장 어떤 거를 자기 행동을 자기 어떤 말을 할 때 과연 내가 얼마나 알고 질문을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외침을 외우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글 클래스룸을 하든 아니면 뭐 EBS 클래스룸을 하든 어떤 다른 플랫폼을 하든 여기 수업에서 테스트를 하든 질문을 하든 퀴즈를 하실 때 좋지만 중요한 건 진짜 적절한 질문 하나가 있어야 되고 그 질문이 진짜 좋다면 학생들이건 선생님이건 누구든 좋은 질문에 서로 답글을 달아야 된다. 답글이 달려야 되고 그게 소통이 잘 되면 그게 살아있는 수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에서만 이제 수업하는 시대는 지나갔고 온라인이라는 공간에서 좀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유튜브에 가끔씩 이렇게 올릴 때도 드는 생각이 미안하게도 시험을 보죠. 저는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좀 안 봤으면 좋겠어요. 어느 정도 보고 봤는지 얘네들이 꾸준히 했는지는 그냥 몇 번 간단한 질문 몇 개로도 충분히 테스트만으로도 가능하거든요. OX만으로도. 저는 제 생각 지금 코로나 때문에 왜 학교는 다 나오지 말라고 만약에 하면서도 왜 수능, 수능 3, 고3은 왜 학교를 나와야 되는지, 왜 수능은 끝끝내 해야 되는지, 테스트가 그렇게 중요한지, 정규교사 이런 시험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그게 과연 생명보다 중요하고 이런 건가라는 생각. 사랑제일교회를 보면서 드는 생각, 사랑은 진짜 제일일까라는 관계가 나와 소중한 어떤 몇몇 사람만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지, 그것을 사랑이라고 믿는다면 그건 과연 사랑인지 라는 질문을 좀 하고 싶습니다. 그냥 오늘은 좀 두서없게 얘기를 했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